네, 그럼 지금부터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어, 안건은 크루즈 산업 활성화부터 드론 생태계 구축까지 여섯 건이 되겠습니다. 다음.
먼저 크루즈 산업 활성화입니다. 어, 작년 실적과 금년도 계획을 대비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예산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오억 원에서 저희가 요번에 금년도에 국비를 삼억 오천을 확보해서 총 팔억 오천의 사업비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항 실적 같은 경우에 작년에 십오 항차에 이만 육천팔백오십이 명이었던 것을 금년에는 삼십이 항차에 십일만 천팔백십일 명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어, 입항 항차 수는 약 두 배, 입항 인원은 약 사 점 이 배 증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입항 인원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입항 인원 중에 인천 관광객 비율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작년도 일 분기에 보시면 총 구천육백팔십육 명이 입항을 해서 인천 관광객이 오천사백 명, 비율로 따지면 오십오 점 팔 퍼센트였고요. 금년 일 분기 실적을 보시면 만 오천오백팔 명이 입항을 해서 인천 관광객은 만 이천오백구십 명, 그래서 비율은 팔십일 퍼센트가 되어서, 어, 인천 관광객 유치율이 일 분기에 작년 동기 대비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증가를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 주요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조금 아쉽게 생각하는 것은, 어, 중국을 모항으로 하는 그런 크루즈 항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에 좀 포인트를 둬서 금년에 그 동북 삼성에서 가장 유명한 크루즈 도시인 대련시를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대련시 문화여유국장과 크루즈 협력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요번 구월에 중국발 모항인 크루즈가 들어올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차질 없이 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러한 입항객에 대비해서 인천형 관광 컨텐츠 개발, 그리고 관광객 이용 편의 규모 확대 등을 통해서 크루즈 산업을 더욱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인천 소상공인 반값 택배 확대 운영입니다. 다음 넘겨주시겠어요? 네. 먼저 그 소상공인 반값 택배 월별 이용 추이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약업체 수는 작년 시월에 이제 시작한, 어, 그때 이천사백육십 개에서 시작을 했고요. 지금 금년 오월에 보시면 오천구백이십육 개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반값 택배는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삼백이십일 개에서 시작해서 금년 오월에는 삼만 팔천이백팔십이 개로 늘어났고요. 총 배송 건수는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삼만 천삼백팔 건에서 팔만 팔백팔십구 건으로 늘어났습니다. 다음 앞장으로 좀 돌려주시겠어요?
어, 이러한 호실적에 힘입어서 저희가, 어, 지금 현재 금년 구월까지는 일 단계 운영으로 삼십 개소를 지금 지하철 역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아까 말씀드린 그 실적 호조에 힘입어서, 어, 금년 시월부터는 지하철 전체 역사, 지금 원래는 오십칠 개소인데 지하철 일 호선 연장선이 되게 되면 육십 개소로 확대됩니다. 그래서 전 역사로 확대하겠다. 시월부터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다음, 예. 다음은 해사 전문법원의 인천 유치입니다. 어, 해사 전문법원이 아직까지 우리 국내에 없습니다. 그러한 관계로, 어, 총 오천억 원 상당의 그 법률 서비스 비용이 국외로 유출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어떤 그 법원이나 그다음에 관련 업계, 변호사 업계나 또 관련 그 단체, 어, 그리고 항만 업계까지 해사 전문 법원이 우리 국내에 설립이 되어야 한다는 것에는 다 이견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어디에 그 해사법원을 유치해야 되느냐 하는 측면에서 우리 인천이 부산과 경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천이 어떠한 점에서 우수성이 있느냐, 국제공항과 인천 항만의 입지, 그리고 해양경찰청이 여기 본청이 현장에 있다는 거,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인천이 최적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지역구 국회의원님들이 해사 전문법원과 관련한 법안을 발의하셨고요. 윤상현, 정일영 의원은, 어, 인천에 본원을 두는 것이고, 박찬대 의원은, 어, 인천과 부산에 본원을 각각 두는 양원제 개념이 되겠습니다. 배준영 의원은 인천의 본원 그리고 부산, 광주에 지원을 두는 것으로 그렇게 법안을 발의하신 상태입니다. 다음. 그간 이제 다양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만 금년도 추진 사항을 좀 말씀을 드리면, 국회 방문, 범시민 릴레이 지지선언, 그리고 대통령 공약 채택 등 다양한 노력을 해왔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것에서 그치지 않고 앞으로 입법 통과를 통한 해사법원 유치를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어, 인천 섬 관광 활성화입니다. 어, 금년 일월 일일부터 인천 아이바다 패스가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천 시민이면 그 누구나 시내버스 요금으로 인천 전역의 모든 앞바다를, 어, 여객선을 시내버스 요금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 시도민의 경우도 기존의 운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던 것을 칠십 퍼센트로 지원해서 전국 최초로 여객선 대중교통화를 실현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도 그 실적을 전년도하고 한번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천 시민의 경우는 작년 대비 이십 점 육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타 시도민의 경우는 사십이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해서 전체적으로는 이십삼 점 사 퍼센트가 이용객이 늘어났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어, 이러한 이제 그 입도객, 관광객 증가에 맞추어서 저희가 그 어떤 그분들께 볼거리, 즐길거리를 제공해 드린다는 차원에서 다양한 섬관광 콘텐츠 개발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천섬 테마관광 사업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그 인천만의 그 섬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덕적도 같은 경우에는 그 캠핑의 성지로 알려져 있어서 캠핑 플러스 페스티벌과 자전거 대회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월도 같은 경우에는 붉은 달이라는 그 지명을 살려서 붉은 달 페스티벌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그 단순한 그 일일 그 방문객이 아니라 체류형 관광을 저희가 보다 육성한다는 차원에서 인천 섬 도도하게 살아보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금년에는 케이비에스의 가는정, 오는정, 이민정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대이작도를 충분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덕적도의 천혜의 그 자연경관을 살려서 섬과 관광, 문화예술이 접목된 힐링 축제인 주섬주섬 음악회를 금년 팔월에 덕적도 서포리 해변에서 개최할 예정입니다. 다음, 백령대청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지정 추진입니다. 백령대청 그 지질공원은 세계지질공원이기에 앞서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국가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서 저희가 그 차질 없이 관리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북한의 그 갑작스런 이의 제기에 따라서 지난 오월 절차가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여기 그 해양환경과장님도 계시지만, 어, 어제까지도 중앙정부를 순회하시면서 중앙정부의 입장을 충분히 저희가 듣고 또 우리 시의 입장을 중앙정부에 전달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노력을 통해서 절차가 재개되는 즉시 관련된 후속 절차를 밟을 수 있도록 최선의 준비 상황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마지막으로 드론 생태계 구축입니다. 저희가 그 드론뿐만이 아니라 유에이엠 등 다양한 그 항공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드론에 대해서 먼저 보고를 드리면, 어, 금년 같은 경우에 총 삼십팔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서 네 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세부적으로는, 어, 국토부 공모 사업이 있습니다. 사 년 연속 선정되었는데 국토부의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이 있고, 그 다음에 인천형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 다음 드론 시험 평가 지원 사업, 스마트 해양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드론 시험 평가 지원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작년까지는 어떤 그 분야별로 고정식으로 지원이 했다 그러면 어, 이번 같은 경우에는 바우처로 지급을 통해서 그 수요층이, 어, 업체가 어떤 분야를 그냥 선택적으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탄력적인 지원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내년도 사업 계획으로는 지금 과학기술부의 공모에 선정된 스마트 해양빌리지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사업 같은 경우는 총 사업비 오십억 원인데 국비가 삼십오억 원, 시비 십오억 원으로 추진하는 사업이 되겠고요. 그동안 그 저희가 추진하고 있던 드론 사업을 어떻게 보면 총망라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과기부 공모 사업이니만큼 디지털 기반 스마트 서비스를 도서지역에 적용해서 해양빌리지 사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준비된 자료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Incheon Broadcasting System, I B S.